아멘. 할렐루야. 새벽명쇼에 전올라 예배하시는 모든 분들과 또 영상으로 함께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한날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고해와 같은 인생길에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고해와 같은 인생길에서 기억해야 할 것. 오늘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 절로 사 절까지 말씀으로 바다 가운데 있는 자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오 절로 삼십육 절까지 말씀으로 두로라는 배와 파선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이 이십칠 장의 말씀은 두로를 배로 비유하면서 인생이라는 항해가 순조로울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았던 이 두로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무역을 통해서 축적한 부가 영원할 것이라고 믿었고 이로 인해서 교만해집니다. 하지만 큰 파도 앞에 배가 파선하듯이 인생에 닥쳐온 풍랑 앞에서 두로도 멸망하여 사람들에게 놀림거리와 비웃음거리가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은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을 갖고 살아갑니다. 인간은 한계를 가지고 있고 물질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 속에서 언제 닥칠지 모르는 어려움들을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을까요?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고해와 같은 인생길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며 영적인 교훈을 찾고 기도의 제목을 얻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본문 구 절과 십 절입니다. 그발의 노인들과 지혜자들이 네 가운데에서 배의 틈을 막는 자가 되었으며 바다의 모든 배와 그 사공들은 네 가운데에서 무역하였도다. 바사와 룻과 붓이 네 군대 가운데에서 병정이 되었으며 네 가운데에서 방패와 투구를 달아 네 영광을 나타냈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로는 바사와 룻과 붓과 같은 나라로부터 벌을 받습니다. 이들 나라는 용병을 파견시키는 가운데에 부를 축적한 나라들이지요. 특히 여기서 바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페르시아 제국입니다. 페르시아 사람들은 훗날 바벨론 제국을 무너뜨리고 거대한 제국을 건설하지요. 뿐만 아니라 이 나라는 군대가 아주 용맹하기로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용병을 구할 수밖에 없었던 불안한 마음은 여실히 드러나고 있지요. 두로라는 곳은 천의 요새와 같은 곳이었던 섬나라였습니다. 이 나라를 정복하고자 침입하는 나라들은 반드시 바다를 거쳐야만 했고, 또 이들은 이것을 대비하여서 비교적 수준 높은 그런 해군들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교적 높은 위치에 망루를 두었고 이것을 통하여서 이 나라를 향해 접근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감시할 수 있을 만큼 풍부한 그런 자리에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을 지킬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들은 이것들만으로도 만족하지 못하였습니다. 오히려 불안해하였지요. 자신들이 쌓아놓은 부에 대해서 언제든지 침공을 당할까 하는 그런 염려가 계속해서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통해서 이들은 만족함을 느끼기 원했던 거지요. 그 누구도 우리를 괴롭힐 수 없을 만큼 많은 용병들을 구하는 것이 이들의 마음먹은 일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해악을 끼치지 못하도록 자신을 보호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이 놓치는 것이 있었지요. 바로 이들의 안전과 평화를 책임져 줄 수 있는 진정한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고 있었다는 겁니다. 진정한 안정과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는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했지만 그렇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것이 바로 두로라는 나라였다는 겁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의지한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바로 패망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칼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고 맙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사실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하는 것은 칼의 권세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의지해야 하는 것은 재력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을 의지하는 자는 그 끝에서 실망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부를 가지고 있는 이라 할지라도 영원한 삶을 살아가지 못합니다. 세상의 가장 높은 고상한 지식과 지혜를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인생의 문제 앞에서는 속수무책입니다. 코로나가 우리의 삶에 찾아오게 되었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작은 바이러스 앞에서 무너지고 맙니다. 아무리 막대한 경제력과 군사력을 보유한 나라라 할지라도 휘청거리게 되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참 의지해야 하는 것은 세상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은 어려운 상황에 이를 때마다 하나님 대신에 이방 나라를 의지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이스라엘은 낭패를 당하게 되지요. 특히 바벨론의 침공 때에 애굽을 의지하였다가 파멸당하게 이르렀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사야 이 장 이십이 절에서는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숨을 쉬고 생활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호흡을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지요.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넣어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잊고 살 때가 있다는 것이지요.
분주하고 바쁘면 바쁠수록 이것을 놓쳐버립니다. 그리고 내 주관대로, 내 경험대로, 내 판단을 의지하여서 모든 것들을 결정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먼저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구하는 겸손의 모습을 갖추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권한이 나에게 달려져 있지 않음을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하기 위해 힘쓸 때에 하나님께서는 기드온과 삼백 명의 용사를 통해 메뚜기, 메뚜기 떼와 같은 미대한 군사들로부터 건져주셨던 것처럼, 이들을 괴멸시킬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 찾아온 여러 가지 문제들을 헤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문제들을 놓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심을 통하여서 환난 날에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는 것들을 경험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이웃들과 화합해야 합니다. 본문 십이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나라와 나라 간의 교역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역의 내용은 무척이나 다양하였습니다. 금은 보화에서부터 생필품에 이르기까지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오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교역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은 서로가 필요로 하는 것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서로에게 없는 것을 다른 나라에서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교역을 통하여서 부족함을 채우고자 하였다는 것이지요. 이러한 교역은 인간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 계속되고 있습니다. 비록 국가와 국가 간의 교역이 아니라 할지라도 사람들과 사람들 사이에서 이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때로는 개인과 개인, 또 지역과 지역으로 이어지는 이러한 교역은 사람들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다채롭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또한 한 가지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라와 나라 간의 교역을 용인하셨다는 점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 일이 불의하다 생각하셨다 한다면 이러한 일들은 일어나지 못했을 겁니다. 교역이 이루어지는 시점에서 어려운 일이, 어려운 일들을 발생케 하여 주심으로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게 하셨을 것입니다. 창세기에 기록된 바벨탑 사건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악을 보시며 물로 심판하신 그때에 오직 노아와 그의 가정들만 구원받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이들은 번영을 누리게 되지요. 그때의 상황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창세기 십 장 삼십이 절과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누었더라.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무리와 족속으로 나누어져 있었지만 이들이 소통하는 데에는 아무런 어려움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때 사람들의 마음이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이 계신 곳에 이르기 위해 탑을 쌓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일로 인하여서 인류는 언어지가 달라지게 되어졌고 서로 다른 삶의 모양을 가진 개별의 나라가 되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인류가 교역하는 것이 불의한 것이었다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흩어지게 만드셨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걸음을 막으셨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 일이 이루어지게 하신 것은 교역활동을 통해서 깨닫게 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는 것을 반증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원을 편중되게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과 인간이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을 주는 관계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알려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자원이 편중됨으로 인하여서 인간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협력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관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가장 작게는 가정에서 또한 크게는 지구촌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협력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존재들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고자 이러한 일들을 이뤄나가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어주는 관계가 되어야 합니다. 위로가 되어주는 관계로 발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이웃들과 화합함을 이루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서로 다른 남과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들을 돕는 배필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서로 다른 모양과 삶을 살아가던 이들이 한 몸 이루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존재는 서로가 서로를 의지해야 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려 하려 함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부족함을 채워주는 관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은 이웃한 이들에게 위로가 되어주는 돕는 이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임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며 이들에게 하늘의 축복을 전달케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한날의 삶 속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기억하시는 가운데에 세상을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겸손해야 합니다.
본문 삼십육 절입니다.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음이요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공포의 대상이 된다는 것은 두로가 여러 민족의 상인들이 두려워하는 대상이 될 것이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부강하였던 두로가 몰락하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며 경계로 삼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앞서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로는 당시의 최고의 해상 국가였습니다. 부도 상상을 초월할 만큼 많이 축적하였지요. 바다 가운데 있어서 어느 나라도 쉽게 침공할 수 없는 안전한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스스로를 아름답다, 완전하다라고 말하였던 겁니다. 물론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부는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살 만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에게 허락되어져 있는 이 부는 오히려 그들로 하여금 오만한 자리에 앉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종국에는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게 되어지는 원인이 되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자신을 낮출 수 있는 겸손함이 있어야 합니다. 헬라인들에게 있어서 겸손은 약한 자, 또 비굴함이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겸손을 갖추고 있는 사람들을 이상한 눈초리로 바라보았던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겸손은, 참된 겸손은 비굴한 것이 아닙니다. 참된 겸손은 강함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셨지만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었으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무능력하게 죽으신 것처럼 보여지지만 다시금 십자가에서 다시 살아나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어떠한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신지 생명과 부활에 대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습을 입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 무능해서 무력해서가 아닙니다. 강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속박하고 있는 모든 것들로부터 건짐을 입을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하여서 싸우셨던 겁니다. 그리고 승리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 또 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은 겸손한 마음을 갖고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힘쓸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생명과 평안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주의 성산에 올라 고해와 같은 인생길에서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깨닫는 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세상 살아나가게 될 때 뜻대로 되지 아니하는 것들을 많이 있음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기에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또 이들과 화합하며 겸손한 자세로 이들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깨닫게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삶의 자리에서 많은 이들을 선택해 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존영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정성껏 구별하여 드린 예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의 삶의 전부를 드리는 미-, 귀한 믿음의 고백이 이곳에 담겨져 있사오니 이의 귀한 믿음의 고백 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드리는 손길들이 부끄러워지지 아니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이들의 곳간을 가득히 채워 주시옵소서. 병상에서 신음하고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되 이들의 울부짖음을 외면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맛볼 수 있도록 하루속히 완쾌되어지는 은혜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수술을 앞두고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불안한 마음을 인간의 힘으로 제어할 수 없사오니 주님께서 하늘의 평강과 위로로 이들을 찾아와 주시고 깨끗이 나음 입을 수 있다는 기대를 갖고 수술에 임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집도하는 이들의 손길을 하나님의 손길이 되게 하여 주셔서 깨끗이 나음 입게 하시고 주님의 돌보심 가운데 승리케 되어지는 역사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케 되어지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